오늘 여러분과 함께 보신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세왕 이야기 사십 번째 에피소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은혜와 오해라고 하는 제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십 장의 말씀은 이스라엘과 인접해 있던 나라 암몬, 그 암몬의 왕이었던 나하스가 죽고 그 나하스의 아들인 하눈이 왕이 되었을 때 일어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평소 자신과 친분이 두터웠던 왕인 나하스의 부고를 들었을 때 서둘러 친선 조문 사절단을 보냅니다. 다윗이 친히 보낸 조문 사절단이 암몬 족속의 땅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의 관리들이 새로 부임한 그 하눈 왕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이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본문 삼 절의 말씀을 여러분의 성경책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다윗이 보낸 이 조문객들은 우리나라를 염탐하기 위해 보낸 스파이 첩자들이기 때문에 그냥 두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사 절 말씀입니다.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고대 근동 지역에서 남자의 수염은 남성의 상징으로서 권위와 자존심의 심볼로 여겼기 때문에 수염을 깎였다라고 하는 것은 거세당하는 것과 똑같은, 남자로서는 아주 모욕적인 행동을 어, 이게 처사를 받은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도 모자라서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잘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의복은 지금의 바지 같지 않고 남자든지 여자든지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원피스입니다. 통으로 짠 원피스가 원피스 형태로서 발목까지 내려온 옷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잘랐다라는 것은 엉덩이가 훤히 들여다, 드러나도록 원피스를 잘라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한 나라의 왕이 보낸 조문 사절단원들의 수염을 자르고 의복의 중동 볼기까지 잘라서 되돌려 보낸 것은 사절단을 보낸 다윗 왕을 업신여기고 무시하는 행위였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나라 전체를 어, 모욕하는 바로 그러한 처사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다윗은 자신의 선의와 호의를 이런 식으로 무시하고 모욕감으로 되돌려준 암몬과 전쟁을 하기로 결심을 하는데, 그 전쟁을 하기 전에 자신이 사절단으로 보내었던 사람들을 먼저 돌보고 챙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암몬 왕에게 모욕을 당하고 돌아오는 사절단원들이 예루살렘 성 안으로 곧바로 들어오게 되면 암몬에서 있었던 그 배후 사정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백성들에게 아주 부끄러움과 창피를 당하게 될 것을 알았기에 미리 보호하고 배려하기 위해 여리고성으로 이들을 보내고, 여리고성에서 이들의 수염이 자랄 때까지, 그리고 그들이 심리적인 안정을 되찾을 때까지 일정 기간 머물도록 하는 배려의 행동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쓰는 우리 한자 성어 중에 역지사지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말의 의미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대로 상대방과 입장을 바꾸어서 생각해 보라라는 것이죠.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그것을 생각해 보고 상대방의 위치에서 그것을 한번 바라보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입장을 바꾸고 위치를 달리하면 내 입장과 내 위치에서는 절대 볼 수 없었던 부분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나라 전체를 다스리기 전에 백성들의 입장과 위치에 서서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읽을 줄 아는 가슴이 따뜻한 왕이었을 뿐만 아니라 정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섬세하게 반응할 줄 아는 백성들의 아버지와 같은 왕이었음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손자병법을 기록한 손무라고 하는 사람은 어, 세 가지 종류의 장군이 있다라고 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종류는 용장입니다. 용맹스러움과 강인함을 갖춘, 그야말로 힘을 숭상하는 장군이 있는데 그 장군을 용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장군은 지장입니다. 용장의 자질뿐만 아니라 전략과 전술을 짜낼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겸비하고 있는, 힘 위에 지혜와 지식을 겸비하고 있는 지장이 그 위에 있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장군은 덕장인데 용장과 지장이 가지고 있는 힘과 지혜와 지식 위에 덕스러운 인품과 인격을 가진 장군을 덕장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장군 중에 장군은 덕장이라고 손자병법에서 손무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 오나라에 오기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이 오기 장군은 생전에 칠십육 번의 전쟁에 참전하게 되는데 열두 번 전쟁을 비기고 무려 육십사 번의 승리를 거두는 그야말로 놀라운 전적을 가진 전설적인 장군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전적을 남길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뛰어난 전략과 전술, 그리고 전략과 전술을 발휘할 수 있는 힘과 용맹을 가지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오기 장군에게는 장군을 따르는, 자기의 목숨도 아끼지 않고 오기 장군을 위해서 드릴 수 있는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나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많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 그 오기 장군에게는 참 많은 에피소드들이 전해져 오는데 그 중에 한 에피소드가 이런 것입니다. 어느 날 다리에 생긴 종기 때문에 너무너무 고통스러워하며 열병으로 누워 있어서 움직이지 못하는 어린 병사를 이 오기 장군이 발견하고는 그 어린 병사의 앞에 무릎을 꿇고는 자신의 입으로 그 고름을 빨아내는 이야기가 부대 전체를 넘어서서 그 어린 병사의 고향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참 우리 아이들이, 우리 자녀들이, 전쟁에 나간 우리 자녀들이 오기 장군 밑에서 지내고 있다니 마을 주민들은 너무나도 좋아하며 경사스러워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다 좋아서 흥분하며 좋아하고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어린 병사의 어머니만큼은 대성통곡을 하며 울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의아하게 생각했던 마을 사람들이 그 어린 병사의 어머니를 찾아가서 묻지요. 아니, 일개 병사인 당신의 아들의 그 종기를, 종기에 있는 그 고름을 빨아줄 정도의 이러한 훌륭한 장군이 있는데 감사는 못할 망정 왜 이렇게 울고 있는 겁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어린 병사의 어머니가 대답하기를, 작년에도 우리 오기 장군님은 우리 남편의 다리에 생겨난 종기의 고름을 그의 입으로 친히 빨아주셨지요. 감동한 애의 아버지는 장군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고 전쟁터에서 싸우다가 전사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제 아들의 고름을 빨아주셨다니 그 애도 언제 죽을지 몰라 저는 이렇게 울고 있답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은 자신을 끝까지 믿어주고 인정해주는 사람, 자신의 입장과 위치에 서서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그대로 읽어주는 사람, 그리고 아무런 조건과 이유 없이 사랑과 은혜를 베푸는 그 사람의 고마움을 잊지 못하고 그 사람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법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누구와 전쟁을 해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하여금 이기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에 대해 어느 누구도 이 일을 제기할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기게 하셨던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지금까지 이 세 왕 이야기 에피소드를 이렇게 어, 준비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다윗이 다윗 될 수 있었던 중요한 두 가지 비결을 나름대로 찾을 수 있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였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보낸 다윗의 사람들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에게는 다윗을 사랑하고 아끼고 따르는 다윗의 사람들이 있었고 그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을 늘 지키고 보호했기에 다윗은 어디를 가든지 누구와 전쟁을 하여도 이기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사실 여러분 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다윗의 그 친선 조문단, 어, 사, 조문 사절단 사건 이후에 일어난 전쟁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데, 요압과 아비새 장군을 비롯한 다윗의 용사들의 활약이 아주 적나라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암몬 족속과 아람 족속은 연합군을 형성하여서 다윗과 전쟁을 하지만 막강한 군사력을 보유했던 그들도 다윗과의 일 차, 이 차 전쟁에서 모두 다 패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하여금 이기게 하신 전쟁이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윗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뒷짐지고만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신 것은 아니었죠. 다윗은 전략과 전술을 총동원해서 자신도 죽을 힘을 다해 전쟁에 임했을 뿐만 아니라 다윗 혼자서 그 전쟁을 치루어낸 것이 아니라 다윗 주위에는 다윗을 위해, 조국 이스라엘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초개같이 버릴 수 있었던 다윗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되었던 방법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보내주셨던 바로 그 다윗의 사람들이 그의 곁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들은 다윗이 도망자 시절에 사울 왕의 추격을 받고 있을 때 아둘람 굴에 피해 있을 때 만났던 사람입니다. 환난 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 사백 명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을 처음 만났을 그 당시만 해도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이 사람들은 다윗에게 있어서 힘이 되어줄 존재라기보다는 다윗에게 짐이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윗 자신도 도망자 신세이고 자기 한 몸 건사하기도 힘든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보내주셨던 그 사백 명의 사람들은 다윗을 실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능력자가 아니라 그것과는 거리가 너무 먼 세상에서 실패한 자, 거절당하고 무시당하며 참으로 무능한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정말 오합지졸 같고 허접하기 짝이 없는 이 무리가 훗날 어떻게 됩니까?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에 이 사백 명이 개국 공신 역할을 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전쟁이 있을 때마다 나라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걸고 싸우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대단히 큰 일, 기념비적인 업적과 공적을 쌓으면서 살아가는 것도 참 의미 있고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의 대부분의 날인 평범한 일상 속에서 만나는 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주신 사람으로 알고 소중히 여기며 최선을 다해 섬기고 좋은 관계를 맺어나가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을 모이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사람을 떠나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 주위에 사람을 모이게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있던 사람도 떠나게 하는 사람입니까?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주신 소중한 사람으로 알고 귀중히 여기며 섬세한 배려의 따뜻한 말과 겸손과 포용으로 사람의 마음을 얻는 여러분과 저, 사람을 모이게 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건은 결국 어떻게 마무리가 됩니까? 십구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하닷 에셀에게 속한 왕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함을 보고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섬기니 그러므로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와 아람과 암몬 연합군이 전쟁을 하지만 결국은 아람과 암몬 연합군이 패하게 되는데, 앞으로는 암몬이 도와달라고 해도 아람 군대는 절대로 그들을 도와주지 않게 되었다라고 하는 한 줄 멘트를 남기면서 이 사무엘하 십 장이 마무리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 사무엘하 십 장의 말씀을 정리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딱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구 장, 여러분 지난주 수요일 함께 나누었던 말씀 기억하십니까? 은혜를 기억하고 은총을 베푸는 삶을 살았던 다윗 왕에 대한 모습이었지 않습니까? 요나단의 남은 아들이었던 므비보셋, 다리, 두 다리 모두를 저는 절망의 삶을 살고 있었던 그 므비보셋을 불러서 왕의 식탁에서 함께 왕과 식사를 하는 영광의 자리와 지위에 오르게 했던 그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무엘하 구 장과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았던 사무엘하 십 장은 전혀 다른 사건을 다루고 있지만 이 두 장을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연결고리 하나가 있음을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구 장 일 절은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화면을 보시면서 저와 함께 구 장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유의하게 유의해서 보셔야 될 표현이 이 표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그죠? 자, 그 다음에 사무엘하 십 장 일 절 이 절은 다음과 같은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우리 이 말씀도 함께 화면을 보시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유의해서 보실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내가 은총을 베풀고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라고 하는 요 부분 말입니다. 자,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가 하면 사무엘하 구 장과 십 장은 동일하게 은총, 은혜, 히브리어로는 헤세드라고, 어, 헤세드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은총과 은혜를 베푸는 것으로 시작했지만 마지막은 얼마나 다른지 극명하게 대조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요나단의 아들인 그 절름발이 므비보셋은 다윗이 베푸는 은혜와 은총을 겸손하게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왕의 식탁에서 겸상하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지만 암몬 왕 하눈은 어리석은 신하의 말만 듣고 다윗이 베푸는 은혜와 은총을 오해하고 거부함으로써 결국 전쟁에 휘말리게 되고 결국은 모두가 전멸당하게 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순간의 오해가 그들의 운명을 갈라놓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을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저울질하거나 의심하기도 하지요. 여러분, 오해라고 하는 다음과 같은 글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심으로 나를 더욱더 주님의 형상과 닮게 하시려고 나의 모난 부분을 깎으실 때 하나님은 그것을 사랑이라 부르시지만 나는 그것을 고난이라 부릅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심으로 나를 아버지의 나라로 인도하기 위해 낮은 마음과 넓은 마음을 갖게 하시려고 좁은 길로 인도하실 때 하나님은 그것을 은혜라고 하시지만 나는 그것을 연단이라고 부릅니다. 사탄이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질투하여 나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기 위해 나에게 물질의 부함과 세상의 즐거움을 풍족히 불어넣어 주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시험이라 부르시지만 나는 그것을 축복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간혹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로 인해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겠지만 그분은 이해할 대상이 아니라 믿어야 할 대상이기에 늘 하나님과의 시선 맞추기를 게을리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하는 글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깊고 높으신 뜻과 계획이 있음을 생각하지 않고 현재 내 눈 앞에 일어난 힘든 상황과 문제 자체만 주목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며 그분의 행함을 저울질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우리 이것 하나만큼은 꼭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이는 그 어떠한 시험과 시련도 내게 올 수 없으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믿음의 시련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실패한 인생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그 어느 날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내기, 빚어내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날이 온다라는 사실 말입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시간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여 하나님을 오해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을 이해하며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범사에 인정하고 신뢰하며 그분을 따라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